서울에서의 삶이 지쳤다. 출근길에 부딪히는 사람들, 의미 없는 회의, 얼굴만 아는 사람들과의 술자리. 그 모든 게 허무해진 어느 날 나는 무작정 강릉으로 내려왔다. 어디 갈지도 정하지 않은 채 바다 앞에 숙소 하나를 잡고 그저 걷기만 했다. 그렇게 며칠이 흘렀고 슬슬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거슬리기 시작했다. 늘 흐트러진 머리, 아무 정리도 안 된 수염. 그래서 동네 미용실 하나를 찾았다. 해변가 골목 안 오래된 간판. 보니헤어. 유난히 햇빛이 잘 드는 창가 자리. 그리고 그 안에서 머리를 말고 있던 여자. 흰 티셔츠에 진청색 앞치마, 머리는 높게 틀었고 손끝은 바빴지만 눈빛은 이상하게 나를 오래 바라봤다. 머리 자르러 오셨어요? 아니면 뭔가 털어내러 오셨어요? 첫 마디부터 이상하게 깊숙이 박혔다. 나는 어색하게 웃으며 의자에 앉았다. 둘 다요. 그런데 파마도 할까 해서요. 그냥 기분 전환 겸. 그녀는 빗질을 하다가 거울 너머로 나를 보며 살짝 웃었다. 머리보다 마음이 더 꼬이신 것 같네요. 그 말에 나는 잠시 아무 말도 못했다. 그녀는 파마 약을 바르며 자연스럽게 물었다. 서울 분이죠? 눈빛이 피곤해요. 강릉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눈에 힘 안 주거든요. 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잠깐 도망 온 거예요. 정리할 것도 잊을 것도 많아서. 그녀는 파마지를 바르던 손을 멈추더니 살짝 허리를 숙이며 속삭였다. 도망친 사람들. 강릉에서 되게 위험해요. 괜히 머리맡에다 마음 놓고 갔다가 그대로 눌러 앉거든요. 그 말은 장난처럼 들렸지만 그 순간 나는 이상하게 그 말에 끌려들고 있었다. 기계가 웅웅 돌아가는 동안 그녀는 커피 한 잔을 내게 건넸다. 흔한 믹스커피였지만 묘하게 달고 따뜻했다. 그리고 파마가 끝난 뒤 거울 앞에 앉아 새로워진 내 모습을 보던 그녀가 말했다. 이제 좀 살아있는 사람 같네요. 이 얼굴이면 강릉에선 여자들 좀 쫓아올걸요? 나는 웃으며 물었다. 그럼 여기서 누가 쫓아오면 받아주실 거예요? 그녀는 빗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내가 먼저 쫓아가면요? 그 순간 뭔가 달라졌다. 머리를 하러 들어온 미용실에서 나는 처음으로 웃고 있었다. 그리고 그녀는 분명히 내 웃음을 보고 있었다.
그날 이후 나는 이상하리만치 자주 보니 헤어를 들렀다. 머리를 자를 일도 스타일을 바꿀 일도 없었지만 그녀가 건네는 믹스커피 한 잔, 묘하게 낮은 조도와 바다 소금기 섞인 공기, 그리고 가끔 귀에 닿는 그녀의 손끝이 어느 카페보다 어느 술집보다 진하게 남았다. 또 오셨네요. 오늘은 뭘 털고 싶으세요? 그녀는 내가 들어설 때마다 그런 식으로 말을 걸었다. 그 말투는 장난처럼 들렸지만 묘하게 사람을 무장해제시켰다. 오늘은 그냥 누군가가 말 좀 걸어줬으면 해서요. 그럼 머리 감겨드릴게요. 그게 제가 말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녀의 손이 내 머리 위를 지나갈 때마다 물방울 하나하나가 마치 위로처럼 느껴졌다. 그저 누워있는 그 짧은 시간 동안 나는 자꾸만 눈을 감고 싶어졌다. 모든 걸 놓고 그냥 그녀에게 맡기고 싶어졌다. 그리고 어느 날 그녀가 갑자기 이런 말을 꺼냈다. 혼자 머무는 숙소, 심심하지 않아요? 요즘 비도 자주 오던데. 뭐, 혼자 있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누군가가 갑자기 찾아오지 않는다면. 그럼 내가 찾아가면 나쁜 건가요? 아니요. 그건 좋은 일일 것 같은데요. 그 말이 오간 그날 밤. 진짜로 그녀가 내 숙소를 찾아왔다. 비가 조금씩 뿌리고 있었고 그녀는 머리에 얇은 우산 대신 얇은 후드 하나만 걸치고 서 있었다. 두 손에는 비닐봉지, 안엔 컵라면 두 개와 소주 한 병. 배고프다는 말은 안 했지만 피곤해 보였어요. 이런 날엔 따뜻한 국물 하나 필요하잖아요. 그녀는 그렇게 들어왔고 어색한 듯 주방 쪽에 앉아 컵라면을 뜯었다. 그리고 내게 묻지도 않고 내 냉장고에서 물을 꺼냈다. 마치 오래 알고 지낸 사람처럼. 여기 처음 왔을 땐 눈빛이 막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좀 풀렸네요. 그게 당신 때문이라면 믿겠어요? 믿지 마요. 그럼 내가 더 못 떠나잖아요. 컵라면이 익기도 전에 그녀는 내 옆으로 천천히 다가왔다. 손등이 팔에 닿았고 나는 숨을 멈춘 채 그녀를 바라봤다. 그녀는 내 무릎 위에 조심스럽게 앉더니 목소리를 낮추어 속삭였다. 머리는 감겼는데 마음은 아직 안 풀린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조금 더 만져줄까요? 그녀의 입술이 내 귀에 닿았다. 말도 없이 소리도 없이. 그저 그 밤의 공기만이 두 사람을 감싸고 있었다. 커튼은 닫혔고 컵라면은 식었고 두 사람의 몸만 점점 더 뜨거워졌다.
그녀는 내 셔츠 단추를 천천히 풀며 말했다. 미용사들은 원래 손끝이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어디가 굳어 있는지, 어디가 원하는지 금방 알아요. 나는 눈을 감고 그녀가 내 안에서 움직이는 감정을 따라갔다. 머리보다 마음이 먼저 녹아내렸고, 그 밤 강릉의 파도 소리는 이상하리만치 천천히 그리고 길게 이어졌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부엌 싱크대 앞에 서 있는 그녀의 뒷모습을 조용히 바라봤다. 헐렁한 티셔츠에 바지 하나, 맨발로 선 그녀는 어쩌면 지난밤보다 더 여자로 느껴졌다. 그녀는 커피포트를 들고 내게 다가왔다. 이 방에 커피 향이 퍼지는 거 괜찮네요. 어제는 우리 냄새만 퍼졌었잖아요. 나는 멋쩍게 웃었다. 그럼 오늘은 커피와 당신 냄새 둘 다 섞이는 건가요? 그녀는 머그잔을 툭 내밀며 말했다. 조심해요. 이러다 나 진짜 눌러앉으면 당신 피곤해질 텐데. 나는 조용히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피곤한 거 당신 없는 서울보다야 훨씬 낫겠죠. 그녀는 커피를 홀짝이다 말고 잠시 창밖을 보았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내가 왜 여기 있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그 질문은 마치 오래 기다린 대답 같았다. 조금은요. 하지만 말하고 싶을 때 말해줬으면 해요. 지금이 그때예요. 왜냐면 당신한테 점점 나를 맡기고 있으니까. 그녀는 천천히 말을 이었다. 서울에선 나 남의 여잔 적 있었어요. 사모님들 머리 만지다가 어느 날 내가 손떼기 시작한 게 그쪽 남편이었고 그게 3년을 갔어요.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녀는 창틀에 기대어 계속 말했다. 처음엔 호기심이었고 나중엔 이기심이었고 마지막엔 질투였어요. 그 남자가 날 사랑할 줄 알았는데 결국 날 끊어냈죠. 그리고 나 혼자 혼잣말처럼 강릉으로 내려왔어요. 나는 천천히 다가가 그녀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그 사람 지금도 당신 찾고 있어요? 아니요. 근데 그 사람 마누라는 내가 여기 있다는 걸 알아요. 언제 찾아올지 몰라요. 나는 깊게 숨을 들이켰다. 그럼 내가 여기에 계속 있으면 당신한테 위험한 건가요? 그녀는 아주 천천히 고개를 가로저었다. 아니요. 당신이 있어서 나는 처음으로 덜 불안해요. 그녀는 내 팔에 몸을 기댄 채 말했다. 근데 그 여자는 쉽게 포기할 사람이 아니에요. 그 사람을 되찾기보단 나를 부숴야 속이 풀리는 사람이거든요. 나는 그녀를 안고 부드럽게 말했다.
그럼 내가 그 여자보다 더 무서운 남자가 돼줄게요. 그녀는 웃지도 울지도 않은 얼굴로 내 품에 기대왔다. 그 순간 무언가 마음속에 단단히 들어앉는 느낌이 들었다. 그녀가 가진 과거, 그 안에 깃든 후회와 상처, 이제는 내가 감당하고 싶은 무게였다. 그리고 그날 밤 우리는 다시 같은 침대에 누웠다. 이번엔 욕망이 아니라 약속처럼. 몸이 닿는 순간마다 서로를 붙잡았고 숨결을 느끼며 말 대신 온도로 위로했다. 그녀는 내 품 안에서 속삭였다. 이런 말 지금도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나 당신한테서 도망치고 싶지 않아요. 나는 그녀의 이마에 입을 맞췄다. 그럼 이제 우리 같이 숨어요. 이 도시에 우리만의 방식으로. 그녀와 함께한 강릉의 며칠은 이상할 정도로 평화로웠다. 같이 바다를 보고 시장에 나가 생선을 고르고 동네 마트에서 커피 믹스를 살 때도 손을 잡고 있었다. 누가 보면 부부 같다고 했고 그녀는 그 말에 아무렇지 않게 웃으며 말했다. 부부였으면 이렇게까지 좋진 않았겠죠. 지금이 딱 좋아요. 서로만 보면 되니까. 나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마음 한켠엔 이상한 예감이 들기 시작했다. 이렇게 좋을수록 뭔가가 깨질 거라는 이상한 불안감. 그 예감은 며칠 후 미용실 앞에 검은 SUV가 조용히 서면서 현실이 되었다. 운전석에서 내린 건 나보다 나이가 조금 더 들어 보이는 여자. 베이지색 트렌치코트, 커다란 선글라스, 정제된 걸음. 그리고 문을 열고 들어서자 그녀는 아무 망설임도 없이 말했다. 여기 김정미 맞죠? 그녀는 순간 굳었다. 그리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머리 만지던 손으로 내 남편을 건드린 여자. 이제는 도피성 연애까지. 재밌네요. 나는 자리에 앉아있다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말씀 조심하시죠. 정미 씨가 도망친 건 당신 같은 사람이 이유 아닌가요? 그 여자는 나를 위아래로 훑으며 말했다. 당신이 새 남자예요? 참 잘 골랐네. 그래서 이제 이 강릉에서 조용히 살기라도 하겠다는 거예요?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눈빛은 흔들렸고 손끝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나는 그녀의 옆으로 다가가 말했다. 여기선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는 당신이 알 바 아닙니다.
돌아가시죠. 그 여자는 가볍게 웃으며 한마디 남겼다. 그렇게 쉽게 끝날 일 같았으면 내가 이렇게까지 찾아왔을까요? 그 말과 함께 그 여자는 명함 한 장을 테이블에 올려두고 나갔다. 변호사 이름이 적힌 이혼 소송 대리인의 명함. 그녀는 그 명함을 뚫어지게 바라보다 조용히 의자에 주저앉았다. 나는 그녀의 손을 잡았다. 무서워요? 당황스러워요. 이렇게 빨리 찾아올 줄 몰랐어요. 내가 아직도 그 사람들 세계에서 완전히 빠져나오지 못한 것 같아서. 나는 그녀를 끌어안았다. 이제 나 있어요. 어떤 일이 와도 나는 당신 편이에요. 그녀는 나를 바라보다 서럽게 눈을 감았다. 그리고 속삭였다. 근데 당신까지 망가뜨리게 될까봐 그게 제일 무서워요. 그날 밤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끌어안았다. 입맞춤보다 길게, 숨결보다 뜨겁게 그녀는 내 품 안에서 터져나오는 울음을 애써 눌렀다. 나는 그녀의 등에 손을 얹고 말했다. 당신이 어디로 가든 난 따라갈게요. 그게 끝이라도. 그녀는 조용히 대답했다. 그럼 우리 진짜 끝까지 한번 가봐요. 그날 이후 그녀는 예전과는 달라졌다. 거울 앞에 서는 눈빛이 더 단단해졌고 머리를 만지는 손끝에도 묘한 긴장감이 스며들었다. 고객이 없는 시간 미용실 안엔 묵직한 정적만 흐르고 있었다. 나는 하루가 멀다 하고 미용실을 들렀고 어느 날은 가게 문을 일찍 닫고 둘이 바닷가를 거닐었다. 노을진 해변, 모래에 발을 묻은 채 그녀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나 이혼 소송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대신 내가 내 발로 법정에 들어가요. 당신 손 놓지 않고. 그녀는 손을 내게 내밀었고 나는 아무 말 없이 손을 맞잡았다. 며칠 후 서울에 있는 법률사무소에 함께 갔다. 변호사와 대면한 그녀는 예상보다 침착했다. 자신이 어떤 관계였는지, 왜 그만뒀는지, 왜 강릉으로 내려왔는지 모든 걸 차근차근 말해 나갔다. 나는 옆에서 아무 말 없이 그녀의 손을 잡고 있었다. 그녀는 중간중간 손가락을 꽉 쥐었고 나는 그게 무너지지 않게 손바닥으로 꼭 받쳤다. 내가 미용실에서 사람들 머리 감길 때마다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 머리를 만지면 저 사람도 날 좋아해 줄까? 처음엔 병이었고 나중엔 습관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 손으로 사랑을 붙잡고 싶어요. 그게 이 사람이에요. 그녀는 고개를 돌려 내 눈을 바라보았다.
눈물이 고인 눈빛, 하지만 그 안에 있는 건 약함이 아니었다. 오히려 모든 걸 걸겠다는 의지였다. 그녀가 그렇게 진심을 꺼내놓은 날 밤, 우리는 다시 숙소로 돌아왔다. 도시의 조명에서 멀어진 조용한 방 안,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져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내 셔츠를 벗기며 말했다. 오늘은 내가 먼저 할래요. 당신이 아니라 내가 먼저 원했던 사람이니까. 그녀의 손길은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고 나는 그 안에서 녹아내렸다. 그녀는 몸을 낮추어 내 가슴에 입을 맞췄고 천천히 올라오는 그 뜨거운 입술은 사랑이라기보단 선언처럼 느껴졌다. 내가 지금부터 당신을 가질 거예요. 법이 뭐라든 세상이 뭐라든 이건 내 선택이에요. 그녀는 내 몸 위에 천천히 올라타 마치 내 숨결 하나하나를 확인하듯 움직였다. 그 속도는 조급하지 않았고 오히려 긴 기다림 끝에 도달한 평온 같았다. 내 손이 그녀의 허리를 감싸고 그녀는 내 이름 대신 숨결 속에서 속삭였다. 이렇게 안 하면 무너질까봐. 당신이라서 내가 다시 여자로 살고 싶었어요. 그 밤은 숨결보다 뜨거웠고 욕망보다 진했다. 우린 단지 서로를 원하는 게 아니었다. 서로를 살리고 있었다. 그리고 아침, 그녀는 커튼을 걷으며 말했다. 오늘은 내 머리를 잘라줘요. 당신 손으로. 이제부터 과거를 정리할 거니까. 그녀는 거울 앞에 앉았고 나는 가위 대신 손끝으로 먼저 그녀의 머리를 쓸어 넘겼다. 그 머리카락 안에 얼마나 많은 상처가 묻어 있었는지 이제야 알 것 같았다. 그녀는 머리를 짧게 자르고 나서도 거울을 오래 바라보았다. 예전보다 강해 보였고 또렷해졌지만 어딘가 슬퍼 보이기도 했다. 나는 그녀의 어깨를 감싸며 물었다. 괜찮아요? 응, 괜찮아. 근데 이제 진짜로 과거가 다가올 거야. 법정에 서는 순간 내가 누구였는지 어떤 여잔지 다 들킬 거니까. 나는 그 말을 듣고도 고개를 끄덕였다. 그게 당신이라면 난 그걸 안고 가요. 그녀는 내 품 안으로 살며시 들어오며 속삭였다. 근데 당신은 너무 착해서 가끔 나보다 더 상처받을까봐 무서워. 며칠 뒤 1차 공판이 열렸다. 나는 그녀와 함께 서울 법원으로 올라갔다. 그날 그녀는 블랙 원피스에 단정하게 묶은 머리, 평소의 미용실 원장 모습과는 전혀 달랐다. 재판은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었고 상대 측 변호인은 그녀의 과거 관계를 들춰내며 불륜, 도피, 관계 파괴 같은 단어들을 쉬지 않고 내뱉었다.
그녀는 얼굴을 붉히지도 고개를 숙이지도 않았다. 오히려 조용히 입을 열었다. 전 그 사람 아내라는 이유로 사랑받지 못해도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도망쳤고 그 도망 끝에 지금의 사람을 만났어요. 이 관계는 누구도 파괴할 수 없어요. 왜냐면 진심이니까요. 그 순간 방청석에 앉아있던 나의 손이 자기도 모르게 주먹을 꽉 쥐고 있었다. 내가 그녀를 얼마나 지켜주고 싶어 하는지 그 재판정 한복판에서 절실히 느끼고 있었으니까. 하지만 그날 밤 그녀는 내게 말도 없이 사라졌다. 숙소엔 짐이 그대로였고 핸드폰은 꺼져 있었고 미용실은 굳게 닫혀 있었다. 그녀의 거울 앞엔 작은 손편지 한 장, 그리고 머리카락 한 올이 놓여 있었다. 나 또 도망친 거 아니야. 당신이 나 때문에 다치는 걸 보는 게 더 아팠어. 근데 꼭 기억해줘요. 이번에도 내가 돌아올 거라는 걸. 이번에도 내가 당신을 찾을 거라는 걸. 나는 멍하니 그 쪽지를 읽으며 말도 안 되게 그날이 우릴 끝낼 날은 아니라는 걸 확신하고 있었다. 그녀는 떠났지만 우리 둘 사이의 냄새는 아직도 베갯잇에 주방의 믹스커피 냄새 안에 그리고 거울에 남은 손자국에 고스란히 남아있었다. 그리고 그날 밤 보니헤어 간판이 달린 미용실 창문 앞에 앉아 나는 와인 한 병을 들고 앉았다. 아무도 지나가지 않는 그 골목에서 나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정미야, 이번엔 내가 찾으러 갈게. 이번엔 내가 너 대신 싸워줄게. 그녀가 떠난 이후 나는 매일 아침 보니헤어 앞에서 커피를 마셨다. 가게는 문을 닫은 채 조용했고 유리창에 비친 내 얼굴은 점점 지쳐갔다. 하지만 하루도 빠짐없이 그 자리에 앉았다. 혹시 문이 열릴까봐. 혹시 다시 나타날까봐. 그리고 일주일쯤 지난 어느 날, 미용실 옆 동네 꽃집 아주머니가 조용히 다가와 말했다. 그 여자 속초에 갔어요. 누가 그쪽에서 미용실 구했다던데. 밤에 몰래 짐 싣고 떠나더라고요. 나는 곧바로 차에 올랐다. 속초는 멀지 않았고 그녀가 있다는 단서 하나면 충분했다. 도시보다 조용한 그곳의 미용실 몇 군데를 돌아다녔고 결국 골목 끝 간판도 없이 열린 문 안에서 흰 가운을 입고 머리를 감기고 있는 그녀를 발견했다.
그 순간 세상의 모든 소리가 멈춘 것 같았다. 그녀는 나를 보자마자 눈을 감았다. 도망도 설명도 없이. 나는 조용히 말했다. 다시 안 보려고 했으면 거울 앞에 서지 말았어야죠. 찾아오지 말랬잖아요. 그 말 나도 한 적 있어요. 그런 말 우리 둘 다 믿은 적 없잖아요. 그녀는 손에 물기가 묻은 채 가운 자락을 쥐었다. 이 도시에서 그냥 나 조용히 살아보고 싶었어요. 그 싸움 너무 지쳤어요. 그럼 나랑 같이 조용히 살아요. 왜 혼자예요? 왜 또 혼자 견뎌요? 그녀는 내 눈을 보지 못한 채 속삭였다. 당신을 옆에 두면 내가 끝까지 무너지지 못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떠난 거예요. 나는 천천히 그녀에게 다가가 그 손을 잡았다. 물기 묻은 손이 차가웠지만 그 손끝은 여전히 내 체온을 기억하고 있었다. 무너져도 괜찮아요. 내가 다시 세워줄게요. 그게 나잖아요. 우리가 여기까지 온 이유잖아요. 그녀는 결국 눈물을 떨구며 말했다. 진짜 괜찮을까요? 이제 나 이혼 판결 나오면 모든 게 공개될 거예요. 신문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은 끝까지 복수할 거예요. 나는 그녀의 두 어깨를 감싸 안으며 말했다. 그럼 더더욱 같이 있어야죠. 당신 혼자 세상 다 막지 말아요. 이젠 나도 거기 같이 서 있을 거니까. 그녀는 조용히 나를 안았다. 그 안에서 두 사람의 숨결이 다시 하나로 섞였다. 그녀의 눈물이 내 목을 타고 흘렀고 나는 그 눈물을 입술로 닦아냈다. 그리고 그날 밤 속초의 바닷가 모텔. 우리는 침대 위에서 서로의 옷을 벗기지 않았다. 대신 서로를 끌어안고 오래도록 가만히 누워 있었다. 그녀는 내 가슴 위에 얼굴을 묻고 말했다. 이번엔 진짜 끝까지 가보자. 도망도 없이, 숨는 것도 없이. 당신 손잡고 다 드러내고. 나는 그녀의 머리칼에 입을 맞추며 속삭였다. 그리고 끝나면 당신 이름으로 가게 간판 다시 달아요. 그땐 보니 헤어 말고 우리 둘 이름으로. 그녀는 그 말에 살짝 웃었다. 이름을 걸 수 있다는 건 그만큼 부끄럽지 않다는 거니까. 이혼 판결은 갑작스러웠다. 예정보다 빨리 내려졌고 기사는 그날 오후 바로 포털에 올라왔다. 유명 투자그룹 회장, 불륜 및 재산 분할로 이혼 확정. 상대 여성, 강릉 미용실 원장으로 밝혀져. 전 남편 명예훼손 소송 검토 중. 그녀의 이름은 기사 본문 어디에도 없었지만 강릉과 미용실이라는 단어만으로 동네 사람들 사이에선 금방 소문이 퍼졌다.
보니 헤어는 다시 열리지 않았다. 대신 우리는 속초의 바닷가 근처 조그마한 상가에 새로운 공간을 준비하고 있었다. 간판은 아직 달리지 않았지만 가게 문을 열고 들어오는 햇살은 전보다 훨씬 따뜻했다. 이제 이름 뭘로 할까? 그녀는 새 의자 위에 앉아 발을 흔들며 물었다. 나는 조용히 말했다. 그날처럼, 당신이 내 머리 만지던 날처럼. 그 느낌으로 하면 어때요? 그녀는 고개를 기울이며 웃었다. 그럼 손끝에 정미. 너무 촌스러워. 아니, 너무 좋아. 당신이 진심이 닿는 유일한 방식이니까. 그녀는 웃으며 내 뺨을 손끝으로 툭 쳤다. 당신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왔어요. 도망치던 내가 이젠 이름을 걸려고 해요. 간판은 며칠 뒤에 걸렸다. 흰 바탕에 검정 글씨. 정미의 손끝. 그리고 그 아래 co-founder 강현수. 그날 간판을 올리며 우리는 작은 와인잔을 들었다. 거창한 건 없었지만 서로의 눈을 바라보는 그 순간은 세상 어떤 결혼식보다 더 진했다. 하지만 모든 게 평온할 수는 없었다. 오픈 하루 전 가게 유리창에 누군가 돌을 던지고 달아났다. 창문 한쪽이 깨졌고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그 조각을 쓸었다. 그 사람일까요? 나는 묻지 않았다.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이젠 이 정도는 괜찮아요. 무너질 정도는 아니에요. 당신 있으니까. 우리는 다음 날 예정대로 가게 문을 열었다. 처음 찾아온 손님은 동네 어르신 한 분. 그녀는 말없이 웃으며 손수 커피를 내려드렸다. 여기 머리 말리러 왔어요? 아니요, 마음 좀 말리러 왔어요. 그녀는 그 말에 잠시 멈췄다가 아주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제가 감겨드릴게요. 손끝으로 마음까지. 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처음 강릉에서 그녀를 만났던 날을 떠올렸다. 흐릿한 미용실 안 날카로운 손끝에 묻은 따뜻함. 그 손이 이제는 내 삶을 바꾼 손이 되었다는 걸. 그리고 밤이 깊어지면 우리는 그 조용한 공간 안에서 아직도 서로를 탐했고 조심스레, 뜨겁게, 그리고 천천히 사랑을 나눴다. 침대보다 좁은 미용 의자에서 그녀는 내 무릎 위에 앉아 속삭였다. 이게 내가 말할 수 있는 마지막 기술이에요. 사랑하는 사람을 감싸는 손끝의 기술. 나는 웃으며 그녀를 품에 가뒀다. 그럼 평생 그 기술에 감겨 있을게요. 밖엔 바람이 불고 있었고 유리창 너머 정미의 손끝 간판이 은은한 불빛 아래 조용히 흔들리고 있었다.